가자.
막내 잘 있어.
상관없나?
출발합니다.
여섯 시간 반. 휴게소 들리면 일곱 시간 반.
오늘은요, 거제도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오전 열 시에 출발하고 지금 시간은 네 시 반 정도인데 도착은 일곱 시 예상입니다. <laughs>
말이 됩니까?
연휴 첫째 날이어서 차가 계속 막혀 있습니다. 아무튼 차가 막혀서 원래면 다섯, 여섯 시간? 아니지? 네 시간, 다섯 시간?
아니, 다섯 시간 반.
음. 찾아봤을 때는 다섯 시간 정도라고 나왔었는데, 다섯, 찾아봤을 때는 <laughs> 다섯 시간 반이, 반 정도 나왔었는데, 막상 가니까 차가 너무 막혀서 일곱 시간.
다섯 시간 반.
근데 휴게소도 포함.
일곱 시간?
응. 열 시에 나왔잖아.
그럼 일곱 시 도착하면 몇 시간이야?
아홉 시간.
열 시간 아니야?
열 시에 나와서 열아홉 시에 도착하는 거잖아.
어, 그러네.
응.
정신이 없다, 지금.
<laughs> 이거만 키면 말을 못한다, 진짜.
<laughs> 지금 말 잘하네.
음.
지금 고속도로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입니다.
차가 진짜 너무 많아요.
여러분은 어디 가세요?
이 사람들 다 어디 가는 걸까? 서울부터, 서울에서부터 지금까지 안 막히는 구간이 없네, 진짜.
음, 저희는 이박 삼일로 거제도 여행, 이박 삼일로 거제도 여행이었는데 거의 이박 이일이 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일정이 절반이 날아가게 생겼네. 빨리 가봅시다.
안전히, 안전하게 빨리.
완전히 빨리.
이, 이번 주 주말에 제 생일이 껴있어서 거제도 여행 가게 됐습니다. 오빠가 데려다 준다고 계획도 다 해줬어요. 오빠는 P지만, 아,
피어서 지금 제대로 된 게 없어. <laughs>
<laughs> 어, 맞다, 맞다. 그래서 그거다. 어제도 막 갑자기 퇴근하고 <laughs>
와, 그걸 설명할 수 있어? 뭐, 한번 해봐봐. <laughs> 난이도가 좀 있는데, 씨, 그거 설명은? 한번 해봐봐.
어, 오빠가 어제 서프라이즈로 케이크를 사다 줬는데 너무 막 감동을 받아서 그런 게 처음이어서 그래서 음, 오, <laughs> 많이 울었습니다.
울었어요.
너무 좋아서.
선물도 올리고.
아니, 근데 그게 오빠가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계획을 한 것도 그날 당일에 했다고 들어서 아, 역시 오빠는 P다 이런 생각이 <laughs> 들었어요. 그날에 그 오빠 친구분이 시흥에 있는 토모르 베이커리에서, 아니, 베이커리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분한테 당일에 연- 연락을 해서,
전날, 전날.
아, 전날에?
어.
전날에 연락을 해서 <laughs>
전날 밤늦게.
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케이크를 부탁을 했대요. 근데 그분이 쉬는 날인데 막 저도 본 적이 있는 분이셔서 저희를 위해서 쉬는 날인데도 그 케이크를 위해서 가게에 가서 만들어 주셨대요.
네. <laughs> 거기에 또 감동받았어.
음,
잠시 후 오른쪽
진짜 너무 예쁜 꽃다발 같이 생긴 케이크를 만들어 주셔서 오빠는 꽃, 꽃을 사와서
응.
<laughs> 제가 요즘, 아니, 원래도 좋아했지만 요즘 핑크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서 막 완전 핑크핑크한 걸로 준비해줬어요. 저 너무 행복해요.
음, 바다 냄새.
아, 너무 예쁘다. 저희 매미성, 오! 매미성에 왔어요.
와, 예쁘다. 엄마, 엄마, 여기 너무 좋은데? 엄마, 엄마, 여기 너무 좋은데?
정말 우리 그때 여기 앞쪽에 위에 올라갔었다.
달까지 보여서 너무 이뻐요. 저를 열심히 찍어주는 오빠. <laughs> 귀여워. 이뻐, 이뻐.
귀여워.
고현시장에 왔습니다. 먼저 간다. 또 먼저 간다. <laughs> 귀여워. 아, 고깃집이구나. 끝났나 보다.
고현시장에 돌아다니는 슈.
숯불 돼지갈비 먹으러 왔어요. 오.
감사합니다.